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보도부 칼럼의 진행자 유준석입니다. 이천십사 년은 참 다사다난한 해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었고 그때마다 아까운 목숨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일어난 최악의 사건을 뽑으라면 단연 세월호 참사일 것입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 제주도로 향하던 여객선 세월호가 진도 근해에 침몰, 안산 단원고 학생들을 비롯하여 삼백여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한 사건입니다. 무리한 개조와 과적, 선장 및 일부 선원들의 무책임한 태도가 빚어낸 안타까운 사고이자 사회 전반에 걸쳐 뿌리 깊게 박혀있는 비리 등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 협상이 좀처럼 진전을 보지 못하면서 정국이 꽉 막혀 있습니다. 국회의장까지 나서 중재안을 내놨지만 변변한 논의 한 번 없이 시간만 흘러가고 있습니다. 추석 이후에는 좀 달라질까요? 박진영 기자입니다.
새누리당과 새정치연합 유가족 대표는 세월호 사고 진상조사위 구성에는 진작에 합의했습니다. 여야 각 다섯 명, 대법원장과 대한변호사협회장이 각 두 명, 유가족이 세 명을 추천해 열일곱 명의 위원으로 진상조사위를 꾸리기로 했습니다. 쟁점은 진상조사위원회에 수사권과 기소권을 부여할지 여부입니다. 유가족은 수사권과 기소권이 없다면 진실규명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고, 새누리당은 헌법에 위배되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특별검사 후보 추천위원을 누가 추천하냐도 쟁점입니다. 재합의안을 통해 새누리당은 새정치연합과 유가족의 사전 동의를 얻어 추천하겠다고 했지만 유가족은 여당이 추천하면 여당 입맛에 맞는 사람밖에 나오지 않을 것이라며 거부했습니다. 이후 새누리당에서 여러 방안을 검토한다는 얘기가 흘러나왔지만 새누리당은 유가족과 삼 차 면담 결렬 이후 야당과의 재합의안을 다시 번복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사와 기소권, 특검 후보 추천권 모두 수사 대상으로 연결됩니다. 유가족은 성역 없는 진상조사를 요구하며 청와대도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새누리당은 사건의 진상규명보다 정치 공세에 초점이 맞춰질 우려가 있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야당이 세월호 특별법과 다른 법안의 연계 처리 방침을 거듭 확인하고 있는 가운데 새누리당이 오는 십오일 국회 본회의를 열어 민생법안을 처리하겠다고 예고해 이번 연휴 이후 주말까지 여야 간 협상의 물꼬가 다시 트일지 주목됩니다.
세월호 참사 직후부터 사망자 유가족들은 진상규명을 요구했습니다. 구조 작업이 진행되던 사건 초기부터 진도로 모여든 유가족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지지부진해지는 세월호 참사 관련 조사에 불신을 느끼고 정부에 보다 적극적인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시위와 가두행진을 벌였습니다. 이에 야당 의원들이 호응하여 세월호 참사를 국회로 불러들였고 박영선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는 세월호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의 골자는 유가족과 국회의원 등으로 구성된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를 조직, 이들에게 기소권과 수사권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 기소권과 수사권이 현재도 계속되고 있는 특별법 논란의 쟁점입니다. 특별법 제정에 찬성하는 이들은 개인의 힘으로는 진상규명을 하기 힘들며 이를 돕기 위해 기소권과 수사권 등으로서 힘을 실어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이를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권력이 아닌 일개 개인이나 단체에 기소권과 수사권이 주어지는 것은 법치주의의 근간을 해치는 일이며 이러한 선례가 남을 경우 미래에 세월호 참사와 같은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남발하게 될 것이라는 근거를 들어 반대합니다. 이처럼 세월호 특별법이 합의를 이끌어내지 못하고 계류하는 동안 세월호 유가족들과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광화문 광장에 천막을 치고 단식투쟁을 시작했습니다. 단식에는 세월호 유가족들은 물론 일반 시민들과 가수 김장훈 씨 등 유명 인사들도 참여해 범국민적인 참여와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다양한 문화 행사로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하고 때론 일 인 시위로 개인의 목소리도 마음껏 낼 수 있었던 광화문 광장. 두 달 가까이 세월호 사고와 관련된 각종 농성이 이어지고 있는 지금의 모습은 어떤지 장성호 기자가 나가봤습니다.
매년 이맘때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성대하게 열리던 관현악단 연주회. 올해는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습니다. 불과 백 미터가량 떨어진 곳에는 세월호 유적 등의 천막 농성장이 있고 여기저기서 반대 집회도 열리고 있습니다. 광장 사거리 건너편 세월호 유가족과 여기에 가담한 일부 단체 등을 겨냥한 우파 단체 회원들의 목소리가 확성기를 통해 울려 퍼집니다.
이 대한민국 헌법을 무너뜨리고 법을 난장을 만들고.
연주회를 찾았던 시민들은 발길을 돌립니다.
어, 한 광장에서 저기는 음악회를 하고 저쪽은 집회를 하고 있는데 어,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면서.
세월호법을 둘러싼 우파와 좌파의 깊은 감정 싸움이 불거지면서 서울의 심장 광화문 광장은 난장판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과 지지자 등의 단신 논쟁은 피자와 개밥 논쟁으로까지 번졌습니다.
지난 육 일에는 자발적으로 모인 우파 시민 백여 명이 광장에서 피자 치킨을 먹는 퍼포먼스를 가졌고 사흘 뒤에는 이에 대해 좌파 쪽에서 개집과 개밥을 가지고 나와 조롱하고 비난했습니다. 자신이 민간 잠수사라면서 한 종편에 출연해 거짓 인터뷰를 했었던 홍모 씨도 세월호 유가족을 찾았습니다. 명예훼손의 혐의로 형사처벌까지 받은 홍 씨는 야당 정치인들과 주먹을 불끈 쥔 채 기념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인신공격이 난무하고 허가 없이 무단 점유된 광화문 광장. 시민들에게 광화문 광장을 돌려주기 위한 엄정한 원칙이 필요한 때입니다.
세월호 특별법 제정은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광화문에 자리 잡은 세월호 특별법 제정 단식장도 수많은 시민들이 지나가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장기화된 세월호 참사에 피로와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이른바 세월호 피로감이라 불리는 현상입니다. 이들은 세월호 참사가 참으로 끔찍하고 안타까운 사고임에는 동의하지만 이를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 과도하게 이슈화하는 정치 세력이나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광화문 광장 한켠을 차지하고 단식 농성을 벌이는 행위 또한 시민 모두의 것인 광화문 광장을 빼앗아가는 일이며 유가족들은 단식 농성을 중단하고 광화문을 시민들에게 돌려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의 단식장에서 미숫가루나 초코바로 의심되는 물품들이 발견됨에 따라 이러한 반발 여론은 점차 거세졌습니다. 결국 지난 구월 육일 인터넷 커뮤니티 일간베스트 저장소 회원들과 자유대학생연합, 어버이연합 등 보수 세력들이 광화문 광장에 모여 식사를 하는 집회를 벌였습니다. 광화문을 시민들에게 돌려주자는 취지 아래 기획된 집회는 당초 예상되었던 큰 충돌 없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집회가 끝난 이후 일부 참가자들이 모여 큰 소리로 노래를 틀고 함성을 지르는 등 본래 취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이에 세월호 특별법을 찬성하는 측에서도 반발 집회를 가져 이들을 조롱하는 등 광화문 광장을 둘러싼 논쟁 역시 깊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을 둘러싼 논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추석 이후 극적 타결될 것으로 보이던 여야 의원들의 합의점은 좁혀지지 않았고 유가족들은 여전히 광화문에서 단식 투쟁 중이며 단식 투쟁을 반대하는 이들은 구월 십삼일 이 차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제 세월호 참사는 단순한 사고를 넘어 정치적 이념 싸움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은 정부의 미흡한 대응이 더 큰 참사를 불러일으켰다며 정부를 비판하는 동시에 기소권과 수사권이 포함된 세월호 특별법을 제정하라고 촉구합니다. 그리고 유실된 마지막 시신을 수습할 때까지 수색 작업을 계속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의 행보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세월호 참사는 과적과 선장의 안일한 태도, 청해진 해운의 비리가 빚어낸 참사며 이것이 진상인데 무엇을 또 규명하려는지, 왜 비난의 방향이 정부를 향하는지 의문을 품습니다. 또한 수색작업 희생자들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가고 있으니 더 이상 무의미한 수색작업을 중단하고 속히 선체를 인양하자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서로의 입장을 내세우며 논란만 계속되는 가운데 서로가 요구하는 진실은 저 아래 진도의 차가운 바닷물 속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도부 칼럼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부 기자 유준석이었습니다.